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지원입니다. 최근 잇따른 기업 대표들의 갑질 행각이 밝혀지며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가운데 보네르아띠 황준호 대표도 갑질 논란에 중... 보네르아띠 황준호 대표는 매장 직원들에게 부모를 들먹여가며 욕설을 하고 무시하기를 기본, 매장 점주와 트러블이 있은 뒤 몰래 아무도 없는 매장에 들어가 직원 보건증을 훔치는 보복을 자행했다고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갑질 행각에 대한 제보글들이 잇따르는 가운데 보네르아띠 매장에서 근무를 했다고 주장하는 이들은 황준호 대표가 처음에는 유기농 재료를 사용해서 빵을 만들었지만 수지가 맞지 않아 싸구려 재료를 섞는 등의 속임수를 썼으며 매장 점주들의 투자를 받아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다니고 있다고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보네르아띠 황준호 대표는 법적으로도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현재 황준호 대표는 직영점을 제외한 전국 다섯 곳의 투자 점주와 소송 중에 있습니다. 그는 해당 점주들이 본사의 자금을 빼돌리고 미수금을 갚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점주들은 황준호 대표가 거래 명세서를 부풀려 과도한 금액을 요구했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지원이었습니다.